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운동, 어떻게 해야 좋을까? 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이제 나이도 들었는데 운동은 무슨 그냥 쉬는 게 최고지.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사실은 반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이 더 필요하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 이 시간에는 왜 운동이 중요한지, 어떤 운동이 좋은지, 또 운동을 할 때 주의할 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꾸준히 할 수 있는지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굳이 운동을 해야 하나? 이 부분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죠. 사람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고 뼈가 약해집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는 근감소증이라고 하는데요. 대략 60대부터는 매년 1%씩 근육이 줄어든다고 해요. 눈에 띄지 않게 줄어들지만 어느 순간 계단이 힘들고 무릎이 아프고 걷다가 잘 넘어지게 되는 겁니다. 운동을 하면 이 과정을 늦출 수 있습니다. 근육이 유지돼서 일상생활이 편해지고 혈압과 혈당을 안정시켜서 고혈압, 당뇨 같은 만성질환을 예방하고 또 뇌 건강에도 좋아서 치매 예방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운동을 하면 마음이 밝아지고 자신감이 생겨요. 저도 주변 어르신들을 보면 운동 꾸준히 하시는 분들은 표정부터 다릅니다. 활력이 있고 똑같이 70대라도 훨씬 젊어 보이시죠. 그러니까 운동은 단순히 몸매 관리가 아니라 나이 들어서도 내 삶을 지켜주는 가장 큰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말씀드릴게요. 시니어 운동이라고 하면 크게 네 가지를 추천드립니다. 첫째, 가장 기본이 되는 건 걷기입니다. 아니, 걷기가 운동이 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네, 됩니다. 걷기는 전신을 사용하는 아주 훌륭한 유산소 운동이에요. 하루에 20분에서 30분 정도, 일주일에 5일 이상, 너무 빠르지 않게 대화가 가능한 정도 속도로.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처음부터 30분을 걸을 필요는 없어요. 10분 걷고 쉬고 또 10분 걷는 식으로 나눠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둘째, 근육은 우리가 쓰지 않으면 빠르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게 근력 운동이에요. 헬스장에서 기구를 사용하지 않아도 됩니다. 예를 들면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면 허벅지와 엉덩이의 근육이 강화되고 벽 밀기를 하면 팔과 어깨 근육 유지에 도움이 되며 물병 들기와 같이 간단한 동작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셋째, 운동하면 근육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관절과 유연성도 꼭 챙겨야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목을 좌우로 돌려주거나 어깨를 크게 돌려주고 TV를 보면서 다리 앞뒤로 뻗어 스트레칭을 하는 이런 작은 습관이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부상도 예방하고 몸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넷째, 나이가 들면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넘어지기 쉽습니다. 낙상은 노년기에 아주 위험한 사고죠. 그래서 균형 운동이 중요합니다. 벽 잡고 한 발로 서 있거나 발 뒤꿈치 들고 발끝 걷기나 가벼운 요가 자세도 좋아요. 이렇게 하면 균형 감각을 유지할 수 있고 넘어짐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안전입니다. 젊었을 때처럼 막 해서는 안 됩니다. 몇 가지 꼭 기억하세요. 무리하지 않는다. 오늘은 힘내서 1시간 걸어야지 하다가 무릎 다치는 경우 많습니다. 처음엔 짧고 가볍게 시작하세요. 통증이 있으면 중단하고 운동 중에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면 무조건 멈추세요. 통증은 몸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호흡을 자연스럽게 숨 참으면서 힘주면 혈압이 확 올라갑니다. 항상 편안하게 숨 쉬면서 하세요. 운동 전후 준비 운동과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시작하고 끝나고 나서도 스트레칭을 해주면 근육통이 줄어듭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운동을 시작은 하시는데 꾸준히 이어가는 게 제일 어렵다고 하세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스트레칭 5분, 점심 먹고 나서 10분 걷기처럼 일상 속에 넣으세요. 하루 중 운동 시간을 딱 정해두면 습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저녁 7시 드라마 보기 전에 스트레칭하기. 혼자 하면 금방 지루해져요. 친구나 배우자랑 같이 걷고 동네 체육 프로그램 참여하면 훨씬 즐겁습니다. 달력에 체크하거나 메모장에 오늘 15분 걷기 완료 이렇게만 써도 성취감이 생겨요. 좋아하는 음악 들으면서 걷거나 예쁜 운동화를 새로 장만하는 것도 동기부여가 됩니다. 제가 상담할 때 자주 듣는 질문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무릎이 안 좋은데 걷기를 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다만 딱딱한 아스팔트보다는 공원 흙길이나 운동장을 선택하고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면 더 좋아요. 혈압이 있는데 운동해도 되나요? 오히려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단, 무리한 근력 운동은 피하고 유산소 운동 위주로 하시면 좋습니다. 언제 운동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아침보다는 몸이 풀린 낮이나 저녁이 더 안전합니다. 본인 생활 리듬에 맞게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운동은 우리 몸과 마음을 젊게 유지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나는 나이가 많아서 이제 늦었다 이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는 그 순간이 가장 빠른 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걷기부터 가벼운 근력 운동, 스트레칭, 균형 운동을 생활 속에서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하루 10분이라도 시작하면 어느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건강하게 활기차게 나이 들어가 봅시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나는 이런 운동하고 있어요 하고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